오늘은 제주시에 있는 노형동에 있는 착한 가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수육 이천 원, 전진국수 팔천오백 원, 물만두 오백 원, 합이 만 이천 원 하면은 수육하고 고기 국수하고 물만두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는 노형동인데 여기는 착한 가게입니다. 안에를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거는 메뉴판입니다. 오백 원 보이죠? 물만두 오백 원, 수육 이천 원, 고기국수 팔천오백 원. 아직 물만두는 열아홉 개 좀 나오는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수육 요거고요. 금방 삶아가 수육 맛있습니다. 요거는 수육, 수육 국수입니다. 국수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주 국물 진하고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풋고추하고 요래 나오고 뭐 간단합니다. 요래 반찬은 간단하게 나오는데 이 정도 가격 같으면은, 아니, 물만두는 안 나오는데 이, 이 정도 같으면은 아주 착한 가게입니다. 오늘은 착한 가게 만 이천 원으로 세 가지 먹을 수 있는 것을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여기는 제주도 노형동입니다. 착한 가게였습니다. 돈틀이었습니다.